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RTV의 TK 임상준입니다.
제주경마를 책임지고 있는 박건우입니다.
자, 5월 첫째 주 마요 주간 토요 경마 제주교차 4개 경주를 들고 찾아뵙습니다. 금요경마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토요일 제주교차 경주와 또 서울 경주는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먼저 제주교차 경주가 원래 1경주, 3경주, 4경주 그리고 6경주에서 6경주에 이제 성산 일출 특별경주 제주 더비 그 예선전의 성격을 갖고 있는 그 특별경주가 진행이 되려고 했습니다만 경주가 출전두 수가 5두로 7두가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취소가 됐고요. 해서 중계를 5경주, 1경주를 땡겨서 1경주, 3, 4, 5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대신 서울경주가 원래 11개 경주에서 12개 경주로 한 경주가 더 늘었습니다. 그 점 참조하시고 이제 일요일 날 그 지난주에 하지 못했던 마지호 회장배 대상 경주를 치르는 바람에 그 경주가 한 경주 앞경기에서 치러진다는 점 참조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총 4개 경주 중에 마지막 5경주만 방송에서 박건우 의원님이 추천 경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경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참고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렇게 스피드하게 진행을 해드리는 건 현장에서라도 저희가 추천드리는 두 두에서 세 두의 마필을 확인을 하시라고 저희가 간략하게 뭐 광고도 없고 군더더기 없이 진행한다는 점 참조를 하시고요. 뭐 역시 팬들의 성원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경주는 경주거리 1000m입니다. 한라 4군 마필 12가 역시 게이트를 채워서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그 한라마 그 4등급 300점 이하 경주인데, 그 올라오는 마필하고 또 현군에서 뛰었던 마필, 현군에서 뛰었었던 그 2번 신의 눈빛, 그 다음에 그 5번 정복미인, 요런 마필들, 4월 12일 구경주에 뛰었었던 삼생이, 이런 마필들이 다시 한번 리벤저 게임으로 가지만, 이 중에서는 뭐 살아남을 마필, 충마로 놓기는 좀 불안감들이 다 있는 마필이고, 이렇게 기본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그 지난 경주에 아마 저력을 보여주면서 아쉽게도 3착을 했던 7번마 삼국사 문성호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 충마로 선정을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서 인기권에서 배당권에서 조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인데, 자, 3번마 삼생이하고 6번마 모란봉을 고성동 조교사가 두 마필을 끌고 나왔습니다. 여기에 3번마 삼생이에는 정명일 기수를, 또 6번마 모란봉에는 박기영 기수를 처음 안장을 올렸는데, 자, 6번마 모란봉이 1000m 해당 거리는 편성 마필 12 중에서 가장 많은 거리 경험이 있습니다. 11번을 출전을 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직전에도 인기몰이를 정명일 기수 안장으로 하고선 아쉽게도 못 갔는데, 이거 차라리 박기영 기수가 낫습니다. 마필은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정명일 기수의 어거지 조금 말머리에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차라리 6번마 모란봉에서 배당을 놓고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이거 3차 가면 무조건 됩니다. 하기 때문에 현장 꼭 상태 확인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6번마 모란봉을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올라오는 그런 마필들의 좀 강세가, 왜냐하면 현군에서 지금 뛰는 마필들이 결정력 부족이라든지, 또 순발력 있는 스피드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저거 있는데, 더 있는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10번마 대양소년입니다. 대양소년. 순발력 있는 발걸음이고, 초반 선두권 나서면서 선행을 나선다 그러면, 900m에서 1000m 도전이지만 거리 늘어서 도전하고 있지만, 순발력 있는 그런 발걸음과 스피드한 모습에 10번마 대양소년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번 경주 7번마 삼국사 직전 아쉬움 만회를 나서는 마필이죠. 축으로 6번마 모란봉과 10번마 대양소년 두 마필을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고요. 3세 이상 핸디캡 경주로 제주마 편성이 되겠죠. 총 12가 출전을 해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토요일날 그 제주마 편성은 요거 딱 하나입니다. 요거 제주마 편성 하나인데, 저배당으로 갈 거냐 안 갈 것이냐가 이제 가장 그 관점으로 보여지는데, 그런 점에서는 3번마 한백용장을 과연 어떻게 보느냐가 이번 경주의 키입니다. 지난 그 4월 5일날 레이스에서 사실 이 마필이 인기 마필로 팔리고, 그 조선황제가 이 앞선에서 움직여주면서 치고 가는데도 순발력은 좀 있었는데 막판에 어떤 탄력적인 그런 발걸음에서 좀 밀렸던, 그런 아쉬움이 있었던 마필이죠. 이번에는 편성이 더 약해진 그런 흐름이고, 또, 조금씩 그 타 마필들이 아무래도 조교라든지 훈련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3번마 한백용장, 이 마필을 충마로 선정하겠습니다.
네. 자, 저는 이제 뭐 좀 배당에서 노려볼 수 있는 마필, 걸음 회복세 보이고 있는 마필이죠. 아쉽게도 계속해서 이제 뭐 2, 3, 2차 아쉬움을 남기다가 이제 그 직전에 다시 한번 우승을 하면서 그 걸음 회복을 또 보이고 있는 마필이죠. 2번마 나이스. 지금 한상비급의 조기사가 8번마 대창걸음하고 두 마필을 끌고 나왔는데, 대창걸음은 지금 출전이 한 주가 늘어졌기 때문에 이 마필은 조금 아쉬움이 남고 아직은 좀 살펴봐야 될 마필로 보이고요. 2번마 나이스. 뭐 출전 마필 가운데서 가장 좋은 부중을 이점을 갖고 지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곽용남 기수 소속조 기수죠. 역시 직전에도 우승을 이끌어냈던 그 승부 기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2번마 나이스 재기를 꿈꾸고 있는 마필로 연승 가능하다. 2번마 나이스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그 제주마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능력들이 다 뭐 나타나는 그런 마필들이 보여지죠. 일본 전설의 찬이 의외로 문성호 기수로 바뀌어서 좀 많이 인기도에 부응할 그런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래서 전설의 찬이 나유나 기수의 기승술보다는 좀 낫지 않나 이렇게 보여줘서 이 마필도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마필이고, 2번 나이스는 승군전에 해당됩니다. 이 마필도 승군전에 해당되는 마필이고 900m에서 1000m를 얼마큼 잘 극복을 할 거냐. 근데 마이너스 1.5kg 또 이 감량, 핸디캡 감량을 받고 있기 때문에 더 놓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렇지만 이 나이스를 같이 레이스하면서 이겼던 마필이 노계사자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10번마 배성아 기수가 기승한 마필이고, 요 마필은 이미 앞에 서서 더 900m 뛰면서 지금 그 1000점 이하 이 제주마 경주에 좀 적응을 하고 있는 그런 마필들이에요. 그래서 노계사자가 이 나이스하고 아마 경합이 펼쳐질 그런 가능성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 4번 컬렉션은 그 승급전에 해당되는 마필이죠. 승급전에 해당되는 마필인데, 이 마필은 800m 뛰고 1000m는 좀 불안감이 있고, 또 거기에 이 마필이 좀 농땡이 기질이 좀 강하게 있기 때문에 이 마필은 좀 어렵습니다. 보고 어렵다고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인기 마필로서 좀 배당판을 주도하겠지만 좀 아무래도 question mark가 걸리고요. 멘토링이란 마필은 직전 경주 취소가 됐던 마필이죠. 감기로 인해서. 그래서 직전에 인기 마필이었었어요. 아무래도 이 마필이 취소가 안 됐으면 새벽 너울하고 거의 대끼리 형성될 그런 가능성이 많았는데, 의외로 이 마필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 마필이 더 있는 그런 마필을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심도연 4조 팀에서 여걸탄생하고 두 마필을 끌고 나왔는데 9번이요. 여걸탄생은 조금 아직은 좀 많이 살아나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5번마 멘토링, 이 마필을 상대 마필로, 한백 용장의 상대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해서 뭐 역시 이번 경주도 이제 한백용장 요 마필을 배팅의 포인트로 두 마필 끌고 나온 두 마방에 한 마필씩 대표 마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전략 마필 2번마 나이스와 5번마 멘토링 두 마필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고요. 이번엔 한라마 편성입니다. 한라 3군 마필 총 12가 출전을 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그 충마로서 그 4월 12일 날 4경주에 뛰었었던 그런 마필들이 한 6두가 다시 한번 리벤저 게임으로 갑니다. 1번 포용력, 솔바람, 3번 우승돌파, 귀추, 초원의 뭐 이런 마필들이 가는데, 이번 직전 경주에서 좀 레이스를 잘 못 풀었다고 봐서 이번 경주는 김용섭 그 기수로서 안장을 바꿨습니다. 안장을 바꿔서 레이스를 전개하고 있는 1번 포용력, 게이트도 잘 잡고 이번 경주 아마 충마로 손색 없지 않느냐 해서 1번 포용력을 출마로 선정을 합니다.
예. 뭐 역시 같이 뛰었던 마필 편성, 지난 말씀해주신 4월 10일 편성에서 이제 걸음 변화를 보였던 마필, 당시 인기 순위 없었던 마필인데 그 1번마 포용력이 4착에 붙어줬고 또 그 5착 인기순위 5위로 팔렸던 마필이 3착을 했죠. 7번마 귀추. 김다영 기수는 안장이 교체가 돼서 아마 인기권에서 멀어질 마필입니다. 근데 의외로 놓고 때려볼 만합니다. 마필은 살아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7번마 귀추 배당에서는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로 기습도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다. 7번마 귀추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그 거리 때문에 좀 고전을 할 가능성도 있기는 하지만, 레이스 경주 흐름상 가장 유리한 그런 레이스로 전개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앞선에서 선행을 나서는 마필, 1번마, 2번마 솔바람하고 10번마 정복여왕, 이 두 마필인데, 10번마 정복여왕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1200에 대한 감각이 없지만은 이 마필 의외로 그 라이언킹을 이겼던 그런 발걸음이고, 이번 경주 1200에서는 더 있는 그런 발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개에서도 초반 선두권을 나서면서 내뺀다 그러면은 이번 경주 버티기도 가능하다. 그래서 10번 정복여왕을 이번 경주 배팅의 배당 마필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뭐 이번 경주는 결국은 뭐 말씀해 주신 2번마 솔바람, 또 7번마 귀추, 10번마 정복여왕 요 마필들의 초반 순발력 싸움에서 이제 막판 누가 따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 역시 게이트 잘 잡고 선입권에서 아마 말머리만 잘 버텨준다 그런다면 포용력이 역시 직전에 이어서 걸음 변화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1번마 포용력을 배팅의 포인트로 7번마 귀추와 10번마 정복여왕 두 마필을 추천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주기차 5경주입니다. 6경주가 아니고 5경주, 경주거리 1610m고요. 한라 1군 마필 경주죠. 총 12로 게이트 또 꽉 채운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박건우 의원님의 추천 경주인 만큼 먼저 의견 듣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그 경마 자금 마련 경주, 착한 승부 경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금 확실하게 한번 확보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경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착한 승부 경주로 갑니다. 이번 경주는 지난 그 경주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마필이죠. 5번마 견인불발. 그래서 8번, 그 당시 8번이었었죠. 견인불발가 거가대로가 들어오면서 진짜 아주 꽃배당, 맛있는 배당 30배, 29.5배가 들어와서 적중을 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그런 선물이 됐었던 그런 마필이죠. 견인불발. 이번에 한 번 더 안고 갑니다. 이번에 한 번 더 안고 갑니다. 1600에서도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이 마필, 저력 있는 그런 발걸음으로서 살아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강성 기수가 첫 기승이지만 더 있는 발걸음이다. 그래서 5번을 놓고 때리는 <coughs> 착한 승부 경주로서 이번 경주 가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5번 놓고 후착 찾기의 어떤 전형으로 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5경주 견인불발을 축으로 놓고 중저배당 공략 경주로 추천을 해주신다는 말씀까지 해서 5경주까지 모두 4개 경주 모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토요 경주 이제 서울 경주가 하나가 늘기 때문에 총 16개 경주가 진행이 돼서 원래 토요 경주가 이제 보통 30분 텀으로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25분 텀이 초반에 많다는 점 참조하시고요. 여러 가지로 편성 변화가 있는 만큼 참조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제주경마가 그 월초 금요 경주서부터 지금 그 토요 경주까지 좀 아무래도 배당이 많이 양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적중의 모토를 두고서 소액으로 고배당을 노려서 한 경주라도 확실하게 적중의 그런 포인트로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뭐 초반에 박건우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은 지금 출전 편성상 보면은 한 경주, 중계경주 한 경주만 빼놓고는 모두 12시 게이트를 꽉꽉 채워서 출전을 해 있고 또 출전 등록한 마필들이 뭐 전체 출전을 할 수 없을 만큼 아주 마방 그 승부 의지들이 강합니다. 상금 수등 문제가 있겠죠. 하기 때문에 초반에 배당도 조금 염두에 두시고 탐색 이후에 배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5월 3일 토요일 제주교차 4개 경주 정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현장에서도 저희 방송 들어보시면서 함께 마필 체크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